안녕하세요. 안녕사주명리의 현묘입니다. 오늘은 계수일간의 2024년 갑진년 계유월의 운세에 대해 알아보죠. 만세력의 생년월일을 입력하셨을 때 일간의 계수가 있는 분들이 이에 해당됩니다. 계수일간의 기본 성향과 갑진년 계수일간 운세는 안녕사주명리 블로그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신강 신약으로 나누어서 월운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신으로 보는 계유월 계수일간 총운세, 신강신약에 따른 운의 유불리와 개운법의 순서로 말씀드릴게요. 갑진년 계유월은 9월 8일부터 10월 7일까지죠. 절기로는 백로부터 한로 이전에 해당합니다. 계유월은 비로소 낮보다 밤이 길어지는 시기이며 가을이 깃드는 음의 시기입니다. 백로전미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로가 지나서 여문 나락은 알곡이 될 수 없다는 말인데요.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그간 결실을 위해 분주히 달렸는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십신으로 보는 계유월 계수일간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계유월의 계수는 계수에게 비견, 유금은 편인에 해당합니다. 계유월의 계수일간은 주변의 도움과 협력을 받아 새로운 도전을 나서는데 자신만의 차별화된 전문성을 발휘하기에 유리한 시기일 수 있죠. 자칫하면 주변의 시기와 질투를 받거나 경쟁이 치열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는 것, 협력적인 마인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취미 활동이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 관심이 생겨서 조직에서 벗어나 창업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크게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무엇인가 하고 싶은 생각이 강하게 드시더라도 한 템포 쉬어가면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계수일간에게 계유월의 중요한 특징은 편인의 기운으로 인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극단적으로 치닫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섣부르게 판단하고 행동하면 반드시 후회합니다. 외부로 본인의 기운을 표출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돌보는 때로 운을 활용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계유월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되면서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내재되어 있던 가능성을 밖으로 펼쳐 보일 기회가 됩니다. 따라서 이 계유월의 도전에 임하는 자세로 응축된 특유의 가능성을 순발력 있게 꺼내 보이면서도 주변 사람들과 함께 융합해 나간다면 이상과 현실의 조화로움이 삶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다음은 신강한 계수일간 정리해서 말씀드리죠. 신강한 계수일간에게 갑진년은 계수의 힘을 배출하는 통로로 작용하면서 삶의 안정성도 확보되는 의미가 있어요. 과도한 수기운이 목기운을 통해 드러나게 되니 이는 곧 재능의 발현, 판로의 개척, 자신감의 상승, 긍정적인 도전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계유월은 환경적인 측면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여러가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자신에게만 집중되는 많은 생각을 의식적으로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시고요. 대화를 나누시고 입을 열고 귀를 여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강한 계수일간의 재물운 살펴보죠.
계유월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이지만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비즈니스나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이상적인 시기이지만 마음이 맞았던 동업자도 한순간에 등을 돌릴 위험이 있어요. 재정적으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겠지만 일찍 샴페인을 터뜨리지 않는 신중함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확신이 서는 상황이 오면 오롯이 재물활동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어제의 경쟁자가 오늘의 동지가 되기도 합니다. 나 혼자 애써온 일들이 동업자와의 협력으로 시너지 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눈부신 성과물을 함께 나누고 동업자의 공을 치하하는 아량을 보여주세요. 계유월에는 급작스럽게 좋은 환경이 다가오니 환경 변화에 따른 재물적인 이익을 당당히 취하시고 기쁘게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강한 계수일간의 직장운 살펴보죠. 신강한 계수일간의 경우 계유월은 직장에서 주어진 책임과 업무가 많습니다. 결과가 나왔으니 성과가 좋다면 돋보일 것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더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돋보일 수 있으니 조금 더 욕심을 내봐도 좋겠습니다. 다만 가중되는 업무와 부담에서 오는 압박감을 잘 풀어내시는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친구들과 수다 떨거나 취미활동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어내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특히 이번 달에는 조깅이나 헬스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신강한 계수일간의 연애운 살펴보죠. 신강한 계수일간 계유월 연애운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활발해지고요. 비즈니스 관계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 속에서도 나의 눈길을 사로잡는 사람이 있고요. 적극적으로 나의 마음을 표현해 보신다면 상대방 마음의 장벽을 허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물심양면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상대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연인이 아니라면 사업 파트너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죠. 정직하고 인간적인 신뢰감으로 다가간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상대의 장점을 잘 관찰하고 나의 곁에 둠으로써 나의 강점을 승화시킬 수 있는 인연으로 발전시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신강한 계수일간의 개운법 살펴보죠. 계유월은 동료, 친구, 형제, 자매와의 협력을 바탕으로 크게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자칫하면 갈등과 반목으로 내 몫을 빼앗기는 일도 생기죠. 의욕과 주체성이 강화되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도전의 힘도 되지만 지나치게 고집을 부리다가 일을 그르치게 될 수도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계유월에 시작해야 되는 취미활동은 단연 등산이죠. 산행이 목기운을 불러오는데 목기운은 과도한 수기운을 제어해줍니다. 등산은 최고의 양기인 태양을 받아들이며 혈액을 온몸 구석구석으로 보내서 혈행이 원활해지고요. 뇌에도 충분한 혈액과 산소가 공급돼서요. 무거워진 머릿속이 맑아지고 산뜻하게 비워내는 리프레시 효과가 굉장히 탁월하죠.
또한 계유월에 제일 주력해야 될 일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친구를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규칙적으로 등산을 할 것 권장드립니다. 이 두 가지 일이 계유월의 큰 복록으로 다가옵니다. 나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지인을 만나는 등 친목 활동을 해보시고요. 규칙적인 등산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약한 계수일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약한 계수일간에게 갑진년은 바쁜 일의 연속 그리고 자신을 온전히 내맡겨야 되는 상황으로 다가옵니다. 일거리가 많아지고요. 쉴 새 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성과를 증명해야 하는 한 해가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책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면 2024년 올 한 해는 큰 보람과 성취로 다가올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계유월은 자신에게 주어진 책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바쁜 와중에 자신의 능력을 입증해내야 합니다. 동료들과 끈끈한 협업과 우정을 바탕으로 어려움에 대처한다면 큰 보람과 성취로 남는 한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다음은 신약한 계수일간의 재물운 살펴보죠. 이번 달 재물운이 좋다고 볼 수는 없죠. 따라서 계유월에는 다투지 말고 함께 잘 되는 방법을 찾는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분수에 맞게 지출하셔야 되고요. 감당할 수 있는 적당한 금액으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계유월에는 급작스러운 환경의 변화가 예상되므로 생각하지 못한 뜻밖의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비상금을 확보해 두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출을 결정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해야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약한 계수일간의 직장운 살펴보죠. 신약한 계수일간의 경우 계유월은 새로운 사람, 새로운 업무를 맞이하게 되면서 더욱 활발하게 자신을 증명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나지 못한 채 직장과 조직의 틀에서 자신을 가다듬어야 되고요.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하던 일에 변화가 있거나 평소와는 다른 일이 생길 수 있는 계유월에는 꼼수를 부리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력한 만큼의 정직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스킨스쿠버 자격증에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신약한 계수일간의 연애운 살펴보죠. 신약한 계수일간의 계유월 연애운은 어려운 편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은 어색하고 불편해질 수 있어요. 억지로 새로운 만남을 도모하기보다는 마음에 맞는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친구의 친구를 자연스럽게 사귀는 방법이 마음의 부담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성분의 경우 부담 없는 친구와 같은 현실적인 남성에게 끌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의 탓을 하게 되면 다툼으로 인해 인연이 멀어질 수 있으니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남성분들은 자기 마음대로 주장하기보다 양보하는 태도를 갖췄을 때 이번 달에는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약한 계수일간의 개운법 알아보죠.
신약한 계수일간의 경우 계유월은 매우 반가운 때입니다. 이달은 주변 친구나 동료, 선후배들의 조력을 받을 수 있고 이에 따라 더 큰 자신감이 생깁니다. 또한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기에 합격이나 취업에 매우 유리한 시기죠. 그렇게 9월은 안정적으로 나의 터전을 다지게 되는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소중한 사람들과 만나 평소 받은 스트레스와 압박을 풀어내면서 내면의 안정을 지켜낸다면 삶의 밸런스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울감이 오더라도 너무 깊게 빠지는 것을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계유월에 제일 주력해야 될 일은 두 가지죠. 첫째, 낯선 곳으로 드라이브 한번 해보시고요. 노래를 그 안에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 일이 계유월의 마음의 안정 그리고 정신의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유월의 계수일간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계수는 의심이 많고 자기 자신이 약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강한 상대에게 의존하려는 성향도 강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믿고 자신의 방식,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도전해 본다면 눈부신 성과를 일구어낼 수 있는 계수이기도 합니다. 계유월은 주변의 도움과 협력으로 인해 변화와 도전의 기운이 펼쳐집니다. 이 변화와 도전의 힘이 더욱 빛나기 위해서는 링 위에 올라 피땀 흘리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링 밖에서의 어떠한 응원도 야유도 이제는 들리지 않습니다. 멋있게 당당하게 자신만의 역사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계수일간의 계유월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